국내 유일의 단 하나뿐인 외국인이 출입할 수 있는 카지노 강원랜드. 입장료와 당첨금의 세금을 내고 합법적으로 떳떳하게 도박을 할 수 있는 곳이죠. 지난 2000년 카지노 개장 이후 엄청난 영업이익금을 벌어 나라에는 세금을, 지역에는 일자리 창출과 복지를, 그러나 정작 카지노를 이용하고 있는 고객에게는 흡혈귀, 공동묘지, 합법을 가장한 도박장 등등의 불평과 불만의 시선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라스베가스나 마카오처럼 카지노 문화가 왜 발전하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공기업이라서? 강원랜드 역대 사장들을 보면 그 답을 알 수 있습니다. 1대 서병기 사장 은행 출신, 2대 김광식 사장 석탄협회, 3대 오강현 사장 산자부, 4대 김진모 사장 석탄사업단 이사장, 5대 조기송 사장 LG전자, 6대 최영 사장 구청과 시청 출신의 공무원이고요. 7대 최홍집 사장 도청 소속의 공무원으로 역대 사장 중 유일하게 관광문화 쪽 경험을 가진 공무원이었습니다. 8대 함승희 사장 검사 출신으로 국회의원, 9대 문태곤 사장 행정관 출신, 10대 이삼걸 사장 역시 행정관 출신으로 공무원이었습니다. 역대 10명의 사장들 이력을 보면 문화, 관광, 카지노와 상관없는 인사들이죠. 또 10명의 사장 중 임기를 다 채운 사장은 절반밖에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몇몇은 직원 채용 비리, 한밭식당 특혜와 인사청탁, 업무비 사적 유용 등으로 각종 자본과 비리 의혹에 시달리거나 구속된 사람도 있었습니다. 최영 사장은 재직 중 2007년 한밭식당 운영권 알선 대가로 금품을 받은 혐의로 2011년 구속되었었고요. 최홍집 사장은 강원도지사 출마를 위해 임기를 6개월 남긴 채 사장직을 내려놓았습니다. 당시 새누리당 후보로 출마했지만 최문순 도지사를 이기지 못했었고요. 최홍집 사장은 2013년도에 터진 그 유명한 강원랜드 직원 채용비리 사건의 주인공이었었죠. 함승희 사장은 90년대 동아은행 비자금 사건을 맡은 특수부 검사로 유명세를 탔던 사람으로 2014년 11월 강원랜드 사장에 취임한 후 부패와의 전쟁을 선언했지만 임기 말 법인카드 과다 사용 의혹 등에 휘말리기도 했습니다. 문태곤 사장은 코로나19 시국의 사장이었던 바 전례 없는 기나긴 카지노 휴장 시기를 견뎌가며 안팎으로 힘들었지만 마스크 납품 비리와 슬롯머신 기기 공급 계약 비리 의혹에 시달려 혹독한 감사를 받기도 했습니다.
현재 사장인 이삼걸 10대 사장은 정치권과 지역사회로부터 사퇴 압박을 꾸준히 받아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강원랜드에 따르면 오는 12월 5일 최철규 부사장과 안광복 상임감사의 선임에 대한 임시주주총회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이삼걸 사장은 11월 중순부터 24일까지 약 2주간 장기휴가를 다녀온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는 임기를 다 채우지 않고 더 빠른 퇴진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추측을 하게 만들고 있죠. 강원랜드의 역대 사장들은 낙하산 인사로 유명합니다. 보수와 진보, 어느 진영이고 정권과 가까운 인사가 사장이 되어 카지노 경영, 카지노 문화 발전을 고민하고 비전을 갖기보다 임기 내에 권력의 곡간지기로 역할을 했다는 게 맞을 정도죠. 그 때문에 10년, 20년 후에 강원랜드의 비전, 카지노 문화에 대한 지속적인 개발, 고객의 만족과 서비스에 대한 노력을 하지 않는다고 고객들은 말합니다. 왜? 임기를 채우고 떠나면 그만이니까요. 불쌍한 건 10년이고 20년이고 지금도 앞으로도 미우나 고우나 싫거나 좋거나 어쩔 수 없이 하나밖에 없는 내국인 카지노 강원랜드를 선택의 여지 없이 다녀야 하는 고객들. 저리 싫으면 중이 떠나면 되나? 오갈 데 없는 떠돌이 중들이 해외 카지노나 사설, 불법 카지노를 떠돌아다니며 방황하고 있고 제 집을 찾지 않으니 이는 누구의 탓이고 누구의 잘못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